됩니다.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그날에 오늘 아침의 분위기, 그 현장의 분위기까지도 좀 잘 전달을 드렸고, 자, 책을 저희가 다 갖고 있어요. 저는 우리 정혜림, 네, 우리 포동 정혜림님께서 주셨고, 직접 사서 이제 읽고 계시고, 또 우리 보보께서 사주신 책을 가지고 계신 거죠.
그쵸. 예, 예.
네. 자, 책 내용 어느 정도 읽으셨어요, 두 분은? 얼만큼?
사실 뭐 김종혁 최고가 이제 미리 조금 내용을 이제 아무래도 보셨다고 하셨는데 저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네네.
네.
뭐 김종혁 최고만큼은 아니지만 조금은 어느 정도는 이제 먼저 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음, 음. 아, 그랬구나. 네, 네. 책, 어, 아까 우리 방송 기다리면서 읽으셨잖아요.
네. 저는 오늘 초면이고요.
네.
음.
<laughs> 책이랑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아, 그쵸.
네.
근데 사실 제가 정말 궁금했던 게 계엄 이후에 그 다음 날부터 어떤 고민이 있으셨을지
음.
음.
그게 정말 궁금해서 사실 저는 이 부부터 파트 투부터 읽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선택의 시간. 이, 이 선택의 시간 동안 어떤 고민과
음.
음.
고뇌가 있었을지 진짜 궁금했는데
음.
네.
아, 정말 이런 생각들을 하셨구나 하면서 어, 좀 많이 이입해서 지금 계속 읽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되게 술술 읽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진짜 술술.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옆에서 누가 얘기해 주는 것 같은 느낌?
맞아요.
그죠? 아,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진짜 문장이 너무 간결하고 깔끔해가지고 사실 이게 무슨 의미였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정치인들이 제일 못하는 게 문장을 깔끔하게 쓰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멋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아, 장황하지 않은 거야.
아니
네.
그죠?
본인들 글을 본인이 안 쓰는 <laughs> 사람이 더 많아요.
아, 그쵸. <laughs> 맞아요.
보좌관 시켜가지고 야 인턴이나 비서관 글 잘 쓰는 애에서 이거 한번 써와봐 하고 이제 보좌관이 첨삭하고 의원님 뭐 글 여기 있습니다.
맞아요.
이거 읽으시면 됩니다. 근데 분명히 써다 줬는데도 어버버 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널렸어요.
네.
예.
널렸어요. 아니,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지금.
많이 봤죠. 아 이게 그게 이제 저희가 저희도 이제 이 책을 이제 다 같이 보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 글에서 그냥 한동훈이라는 사람의 체취가 느껴져요.
네, 많이. 음.
그러니까
음, 맞아요.
음.
한동훈이 쓴 것 같다라는 게 확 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투도 그러니까 글의 그 어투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맞아요.
아, 그 표현.
짧고 간결하게 나오는 거고 탁탁탁 나오는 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안 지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즘 말로는 음성 지원된다 그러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읽고 있는데 그 사람이 말하는 것 같은 느낌.
네.
음성 지원이 된다. 근데 그게 사실은 구어가 문어에서 드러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법조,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법조인 출신들이 보면은 대체적으로 글이 깁니다.
맞아요.
특히 판사 출신 같은 정치인은 그 법조문이나 판결문을 쓸 때 대체적으로 문장이 길기 때문에
네.
맞아요.
음.
글이 조금 유려하나 좀 피곤하고 따분한 경향이 없잖아 있거든요.
음, 음.
법조인들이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데 대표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이 담백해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읽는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아요. 네, 네.
쓱쓱쓱 넘어가고, 예.
정말. 쓱쓱 넘어가.
아, 물어보더라고요, 대표도.
맞아요.
자기 글 어땠냐고.
아. <laughs>
아까 그거 만난 다음에 이제 가셔야 돼서 어, 저도 이제 아, 가겠습니다 하고 하는데 아, 책 뭐 얼마나 얼마나 읽었어요 이러길래 얼마나 읽었어요 이러길래 아니 뭐, 뭐 정도껏 읽었습니다.
음. 네.
이러니까 어, 어땠어?
<laughs> 정도껏 읽었습니다.
뭐, 뭐 괜찮았어 하길래 아니 뭐 다른 걸 떠나서 책이 잘 넘어간다고 읽기 읽기가 좋다 좋았다.
맞아요.
음.
어 이거 좋던데요 하니까 그래? 그럼 됐어? <laughs>
<laughs> 아, 그걸 노리셨나 보다.
이게
어.
그죠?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그래서 확실히 법조인분들이 또 제일 많이 쓰시는 게 한자를 그렇게
노리셨나 보다.
음, 음,
아,
좋아하세요.
맞아요.
뭔지 아시죠?
맞죠.
음.
맞죠, 맞죠.
근데 그게 되게 있어 보이긴 하는데 사실은 그렇게 좀 잘 읽혀지진 않는 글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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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닿진 않죠.
그쵸?
네.
근데 진짜 너무 단어가 심플한 거예요.
음, 음.
음.
간단하고 뭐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의미 전달이 너무 잘 되니까 그래서 '아 정말 이거를 많이 고민하시고 단어를 선택하셨구나.'라는 느낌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예. 음, 음. 아, 아, 공통적으로 느끼는 거군요. 그러니까 저 진짜 저만 느낀 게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도 느꼈고 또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도 그런 얘기를
네. 맞아요.
음, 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책을 보면 아마도 네, 같은 생각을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그리고 지금 박봉비님께서 제 오디오 음량이 조금 작다고 하는데요. 한번 체크해 주십시오. 제, 아니면 제가 목소리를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네, 아무튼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가 방송하다가 여러분들 조금 불편한 거 있으면 그때그때 말씀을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오늘 저희 이제 책에 대한 얘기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우리 정혜림 전 그 대변인님께서 그 아까 계엄에 대한 것이 가장 궁금했다.
음.
네.
선택에 대한 부분 좀 읽고 있었다라고 하셨는데 오늘 우리 그 김준호 전 대변인님께서 영상 하나를 저하고 공유를 해주셨는데
네, 네.
네.
이 영상을 보면서 진짜 계엄의 그날 한동훈 대표의 그, 그날의 이제 선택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행동이 정말 상반되는 영상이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제 이 영상의 출처는 제주뉴스이고요.
음.
여기서 쇼츠 만든 내용이 있는데 우리 요거 먼저 보고 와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준비되면 틀어주세요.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비상계엄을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국민께서는 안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국회로 와 주십시오. 우리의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국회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한동훈 대표께서도 위험에 처할 상황이 벌어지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당연히 감수해야 될 것이고 정치인은 당연히 그런 일을 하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약간 위협이 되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신가요?
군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아, 저는 통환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날도 저는 계엄군들이 당연히 진을 치고 있을 거라고 봤고 국회 숲이 있어요. 네. 밤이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네, 밖에 있다가 숨어 있다가 백사십팔 명이 모이는 순간 들어가자.
아, 숲에 숨어 있다가
<laughs> 왜냐하면 위험에 노출되는 시간을 최소화해야 되니까.
저는
을 보고 오셨는데요. 진짜 영상 잘 만들었더라고요. 네, 저 뉴스엔진도 진짜 저렇게 뭔가 좀 좋은 영상 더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께 좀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계엄의 그날 상반된 두 인물, 한동훈 대표 그리고 이재명 대표 두 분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땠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우리 영상 보셨죠? 우리 포동 정혜림님.
어, 저는 사실 이 이야기를 정말 자주 말씀드렸었는데요.
네.
그 계엄 당일에 사실 제가 아무리 뭐 국민의힘에서 정치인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되게 작은 한 사람의 국민일 수밖에 없었잖아요. 당연히 두렵고.
네.
근데 그 당시에 어, 대표님이 먼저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이 정말 얼마나 큰 위로가 됐는지.
음. 한시름 놨죠, 정말.
네.
예, 예.
그러니까 사실 그때 다들 비슷한 경험을 하셨겠지만 정말 많은 연락과 전화가 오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냐.
그렇죠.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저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대표님께서 정말 빠르게 저렇게 선제적으로 대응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 저도 안심할 수 있고 이게 해결이 되겠구나.
음. 네.
이러면 됐다.
음.
그런 생각이 너무 컸는데 그 당시에 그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그 당시 민주당 의원들이랑 뭐 이재명 대표 포함해서 라이브를 되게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봤는데 이재명 대표가 어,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국회로 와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에.
어, 맞아. 네. 숲을 막 걸어다니면서.
<laughs> 그러면서 아, 정말 이렇게 리더로서 품격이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laughs> 음.
내가 여러분을 지키겠습니다. 와, 너, 내가 지금 너무 걱정이 되니까 여기 와서 너네가 일로 와라.
구, 국민 여러분, 저를 지켜주십시오.
예.
아, 진짜.
그걸 보면서 아, 정말 다르다.
<laughs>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영상 진짜 제보 잘해주셨어요.
음.
전 대변인. 이거 진짜 딱 설명하기 좋았던.
네.
맞아요.
네, 한 큐에 진짜. 네.
계엄날 밤을 그냥 그 두 당 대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맞아요.
음.
정치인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사실 계엄날 밤에 사실 바로 다들 무서워하진 않았어요. 다들 가짜뉴스 아니야.
맞아요.
어,
어안이 벙벙하고
음.
어안이 벙벙.
뭐야 이거 뭐, 뭐 하는 거야 약간 뭐, 뭐 때문에 저러지?
음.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생각이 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세,
예.
무섭다라기보다는.
처음에는 가짜, 두 번째는 생뚱맞다.
예.
근데 왜?
예, 그러고 있다가 아 이게 헬기가 이제 소리가 나고 국회에 내려오는 걸 보고 아 이게 진짜 큰일이 났구나라고 하면서 이제 그 무서워하는 이제
네. 네.
음.
그런 공포가 몰려고 했는데 그 찰나에 사실 저런 판단을 하는 게 힘들 거거든요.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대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기사에도 많이 나왔고 뭐 책에도 나와 있지만 본인을 이제 체포하러 온다는 얘기도 있었고 숨으라는 얘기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랬죠.
근데 사실 가지 말라는 곳에 본인이 사람들을 끌고 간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근데 대표가 아마 거기 있었던 국회의원들이나 당직자들한테 그 말을 전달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 당시에.
음. 음.
왜냐면은 내가 이러이러한 통화를 받았는데 지금 국회에 가야겠다라고 하면 다 말렸거나 아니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패닉이 왔을 거예요.
음. 맞아요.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만 그게 이제 당사 아마 십 층에서 있었던 일일 텐데
예. 네.
음.
거, 그 상황에서 본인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나는 국회 본청으로 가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나는 내가 맞닥뜨리겠다, 계엄을 막겠다라고 판단하고 가는 것 자체가 무슨 영화나 우리 뭐 드라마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음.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그거를
그쵸. 현실이죠, 현실.
맞아요.
건너가서 본회의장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국가 지도자가 지금같이 이런 긴박한 상황에 어떤 판단을 하고 어떤 발언을 하는지에 따라서 국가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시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계엄이 끝난 다음에 이제 대표랑 같이 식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대표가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 당사에서 신호등을 하나를 건너야 이제 본청의 담벼락이 나오는데
음. 네.
본인이 이제 사실 이런 수사적인 표현을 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내가 그 당시에 길을 건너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어, 나 말고도 만약에 다른 사람이 국민의힘 당대표를 했었으면 더 잘할 수 있었을 거라고 나는 생각했다.
음.
일정 부분은.
음.
어.
다만 이 계엄이 터졌을 때는 이
아.
음.
계엄을 막기 위해서는 나 한동훈이 가야 한다.
음.
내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역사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이 계엄을 막는 게 이제 본인이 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역사의 책무라고 생각했다.
네. 음.
그 얘기를 하면서 대표가 이제 역사가 나에게, 그러니까 막 수사 이런 걸 싫어하지만 역사가 나에게 말을 건다라는 느낌을 나는 그때 받았다라고.
네. 음.
그래서 그 길을 건너는데 참 수많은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음음.
그 길을 건너면 사실 본청에 안 들어가고 <laughs> 도망은 못 가잖아요.
네. 아 그쵸.
맞아요.
본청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 얼마나 비장하고 많은 생각을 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거를 참 지나고 나서 덤덤하게 말하면서 그래도 여기 계신 당신들이 여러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이 일을 해내지 않았냐.
음. 음.
비록 우리가 쫓겨났지만 나는 옳은 일을 했다라고 생각한다.
네.
그러니 여러분들 슬퍼하지 말고 기죽지 마라.
음. 음.
난 우리가 역사 앞에 당당하고 옳은 일을 했다라고 생각하니 우리 잘 버텨보자 이 얘기를 하셨었어요.
네. 아 그랬군요.
그때 참 되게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는데 그 좀 숙연해지더라고요.
음.
그 자리에서.
근데 뭉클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슬펐어요 좀.
예. 뭉클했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계속 "와 감동적입니다."
음.
이런 얘기도 주셨고 지금 말씀하시면서 진짜 그 말씀한 게 딱 맞는 게
음.
음.
맞아요.
제가 요 방송 오기 전에 방송 준비하고 나서 지금 국회에 걸어가는 그 순간의 부분을 읽고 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그 앞이 계엄의 그날이에요.
음.
근데 거기서 이제 방금 말씀해 주신 내용이 조금 있어요. 제가 다섯 줄만 좀 읽어볼게요.
음. 예, 예.
네.
우리 여당이 배출한 대통령이 한 비상계엄이었다. 나는 법무부 장관 출신 여당 대표가 자신의 당이 배출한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신속하고 강력하게 반대하는 것이 상황을 바로잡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확신했다. 다행히도 지금 나는 헌정 질서의 위기를 바로잡을 수 있는 자리에 있다고 생각했다. 와, 요거 보면서 와, 이거는 정말 역사가 불렀다라는 그 표현이 딱 맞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지금 네.
저도 어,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이렇게 열심히 줄을 치면서 읽은 책이 별로 없는데 저도 그 부분에 딱 줄을 쳐놨거든요.
어. <laughs> 네. 그랬죠. 예, 예.
네.
요 내용 되게 저도 와, 그랬구나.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걸 보면서 딱 이 페이지 전체를 읽으면서 제가 메모한 게 뭐였냐면 어, 저는 대표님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제가 대표님께 좀 기대하거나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걸 꼭 하시더라고요.
음. 네. 어, 요 지점.
네.
이게 국민의 마음일 수 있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아, 정말 대표님께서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당원들의 마음을 헤아리 인다거나 아니면 이 순간에 내가 정말 미안하다라던가 그런 감정 같은 게 너무 잘 읽혔고, 그다음에 아, 당대표로서 해야 될 역할이라는 거가 무엇인지 정말 잘 알고 계신다.
음. 네. 음.
그 지점이 참 되게 좋았어요.
네.
제가 사실 여기에다가 또 뭐라고 적어놨냐면 이 당시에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거랑 완전히 똑같은 포인트였는데요.
네.
대표님이 여당 대표가 아니었다면 이 순간에 그랬으면 정말 어떻게 됐을까?
음. 아.
그러니까 이 당시에 누가 가장 큰 기여를 했느냐에 대해서는 다 누구나 의견이 다르지만 오늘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사실 내가 정말로 감사한 건 육십삼 퍼센트의 우리 당원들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감동이다.
네.
맞아요. 잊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당시에 저희 당이, 저희 당원들이 대표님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대표님이 이런 말, 이런 행동을 하실 기회조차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여당 대표로서의 그런 해야 되는 행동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분이 해야 되지 않, 그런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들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고요.
음. 그러네요. 음, 음.
그다음에 제가 사실 대표님의 이런 행동을 보면서 아, 제가 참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대표님께서 비슷한 이런 어, 의사결정 과정을 거치시는구나라고 좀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전략연구원 출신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상황을 정확하게 왜곡되지 않게 인식하는 거예요.
음.
근데 대표님의 이런 글을 읽으면서 아, 정말 이 순간에 이 상황을 왜곡되지 않게 해석하려고 정말 노력하시는구나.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정말 감사했던 건 딱 방금 읽어주신 부분이 그 부분인데요.
네.
어, 이 상황을 이해하는 데에만 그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가장 먼저 찾으시는구나.
음. 음.
사실은 제가 이재명 대표한테 실망했다고 여러 번 말씀드린 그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네.
내가 뭘 해야 될지보다 남한테 뭘 먼저 요구하시는 분이세요.
<laughs> 그러네요.
네. 근데 사실 원래 어떤 책임에 있는 자, 책임자는, 그러니까 리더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내가 무엇 할 수 있고 내가 뭘 바꿀 수 있는지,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죄송해요.
네.
너무 <laughs> 진지하게.
어떻게 그렇게 진지하고 조근조근 <laughs> 지나가는 길에 가만히 있는 이재명 대표 뺨을 때리고 <laughs> 쑥 지나가신.
<laughs>
되게 아무렇지 않게 가다가 갑자기 따귀를
예, 예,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니, 평소, <laughs> 아, 진, 평소에 진짜 진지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이재명 편들 뻔했어요. 예, 예,
저렇게 심각하게 조용히 걸어가다가 갑자기 따귀를 엄청 심하게 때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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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쵸.
<laughs> 아니.
숲에 숨어 있다가 한 대 맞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뭘 할 수 있냐, 숨어 있는 것, 이런 판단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정말 아니고 나의 역할을 파악하고, 그다음에 이 마지막 읽어주셨던 부분의 마지막 문장이 다행히도라고 마-, 시작을 해요.
음. 음. 다행히도.
다행히도 내가 그 위기를 바로잡을 수 있는 자리에 있었다. 어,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는 게, 아, 정말 단단한 사람이구나.
음.
제가 여기에 너무 감명 깊어서 너무 길게 말씀을 드렸네요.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네.
근데 진짜 공감 갖고 여러분들도 참 많이 네, 공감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